환상향 마법의 숲. 그 숲의 깊고 깊은 가장 깊은 곳에 비밀의 세계로 갈 수 있는 마법의 버섯이 있었답니다.
Hi. 내 이름은 앨리스 마가트로이드. 오늘부로 열세 살이 된 견습 마법사. 우리들 마녀는 열세 살이 되면 마법의 숲에서 마법의 버섯을 먹어 마법의 세계로 가는 오래된 풍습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인간의 썩의 마녀가 되기 위해 체험한 조금 이상한 세계의 이야기. 자, 무한의 저편 세계에 떠나보자. 꿀꺽. 먹었어? 뭐야 이거. 무심코 오바이트 해버렸네. 뭐 괜찮겠지. 하나 더 먹자. 다음엔 재원하지 않게 준비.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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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 지각이야.
그 전에 누군가 있어?
안 되겠다. 저질러버렸다. 이젠 끝이다. 난 죽겠다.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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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뭐, 뭐지? 이 생물체는 요카이? 아니면 생각 있잖아? 저기, 토끼씨? 어딜 그렇게 급히 가시는 건가요?
앨리스? 앨리스 아이가. 그 신키님의 딸 앨리스 맞구마. 빨리 따라오거라. 전력으로 달리는 거다.
다, 달리다니 어디로?
아직 보지 못한 내일로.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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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에, 나, 떠있어.
어서 오거라, 모험의 우주에.
대체 어디에 가는 걸까? 조금 불안한데.
청환각버섯. 청환각버섯은 환각성분 실로시빈을 포함한 마법의 버섯. 섭취하면 눈 촛불 뒤쪽에 기하학적인 모양이 보인다거나 우주인이나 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한다. 깊숙한 숲 안을 돌아다니는 것만으로 숲의 정령이나 나무 정령들의 지식에 접속 가능한다던가. 또한 중도의 오바이트감, 불쾌감, 손발이 떨리게 된다. 일본에서는 마약과 향정신약 규제법에서 마약 원료 직물 또는 마약으로서 규제되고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서울의 한 고등학생이 청환각버섯을 집에서 몰래 재배하다가 경찰에 체포된 사례가 있었다. 그러니 절대 금지. 또 마약 신고는 국번 없이 일이칠. 정신을 차리니 앨리스는 따뜻한 빛에 감싸져 있었다. 하늘은 칠색으로 일렁거리고 꽃이나 초목은 바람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았다. 앨리스는 오열했다. 자신을 태어나게 해준 이 대자연에 감사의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우주가 분해되어 재구축되는 것을 목격했다. 그녀의 안에 또 하나의 소주가 탄생한 것이다. 눈을 감으니 넓어지는 사이키델릭한 세계의 안에서 그녀는 하나의 확신을 얻었다.
아, 아.
そうなのか。
그런 거였던 거야. 알았어. 모든 것이 이어졌어.
꿈이나 상상의 세계도 모두 현실 세계 위에 얹혀 있어. 꿈이 현실을 침식하고 현실이 꿈을 침식해. 뭐라 말할 수 없는 종교적 황홀감에 잠기며 그녀는 본 것이다. 바로 클리어 라이트를.